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예, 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제 유튜브에. 왜냐면, 지금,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종목에 물려 계시거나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필톡하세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께 탈출 구간, 그리고 대응 방법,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개해 드릴 거니까, 나가지 마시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내 계좌를 지키는 정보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끝까지 보시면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린 종목 잘 보셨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들? 어, 제가 추천드린 종목을, 종목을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뭘까요, 그럼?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린 종목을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린 종목을 보시라는 거예요. 종목. 종목을 보세요. 자, 종목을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도 다 아는 종목 아니신가요? 여러분들, 그렇죠? 여러분들이 다 아는 종목이라고 이런 말이에요. 이렇게 여러분 뭐냐면 주도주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주도주 매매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으신 건 감성 코퍼레이션을 만약에 오늘 사셨다, 오늘 샀다, 정말 잘못한 거지. 자, 여러분들, 얘가 언제부터 상승했어요? 얘도 몇 프로 상승했어? 어점부터 대략, 얼마예요 자, 여기서 볼까요? 200% 이상 상승했단 말이에요 그쵸? 그렇다면 여러분들, 자. 여기서 이제 퀘스트가 나오죠? 여러분들. 왜 주도주를 매매해야 되는지. 왜 주도주를 매매해야 될까? 맞잖아, 여러분들. 자, 얘도, 여기서부터는 뭐다? 주도주가 됐어요. 4월달부터는 여기는 뭐다 간본 자리고 여기부터 주도주가 됐단 말이야. 흐름에 그렇다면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손절을 하더라도 이런 자리에서 매매하는 게 낫지 않을까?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 질문드리는 거야. 괜히 나중에 뒷, 뒷북치지 말고 뒷, 뒷차 타지 말고 이런 시세가 발생하는 데서 하자고 주도주 매매를 돈이 들어오는 구간에 서해야 된단 말이야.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여러분들께 정보를 좀 알려드릴까요? 어떤 정보를 알려드릴 거냐면, 자, 종목들, 여러분들 종목, 가진 종목들, 그쵸? 남겨주셔. 문자로 남겨주시면, 자, 영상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영상에 있는 번호로 4번 남겨주시면, 종목들 상담 드릴 때, 자, 이 종목들의 목표가, 그리고 돈이 들어, 언제 들어올지, 돈이 들어오는 방향, 수급, 수급 있잖아. 수급들. 수급의 흐름. 이런 것들을 만드는 여의도에서 지금 중요한 정보지가 있어요. 정보지, 여의도 정보지라고 그러죠. 그 정보지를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잘 보셔요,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할 거야. 뭘, 뭘, 뭘할 거냐면 제가 주도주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거야. 보여드릴 거야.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잘 보셔요, 여러분들. 제가 주도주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 거니까 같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을 해주시고요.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이소장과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보이시죠? 크게 4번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 전 빨리 종목만 주세요 하시는 분 성격 급하신 분들도 계셔. 그럼 어떻게, 당연히 드리지, 제가. 시세분출 대기 중인 종목들도 제가 다 준비해 놨어요. 그래서 종목 재료와 매수과 목표가를 발송을 해드리고 중요한 건보다 제가 여러분들과 통화를 한번 한다는 거. 왜? 여러분들과 통화를 해서, 그래도 종목을 사시는데 아셔야 되잖아. 어떤 종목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설명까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감성코퍼레이션의 월봉의 모습이야. 아이고, 여러분 딱 나왔죠? 여러분들, 뭐가 나왔어? 자, 뭐냐면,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 뭐가 보여요? 자, 여러분 뭐가 보여? 뭐가 보여요, 여러분들? 국가가 저점이긴 해? 저점이긴 한데, 뭐가 보여, 여러분들? 아! 기본적인 박스권 상단이 보이는 거야, 지금. 그쵸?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그러면 중요한 건 뭘까요? 지금 전의 고점을 보죠. 자, 여기서 전의 고점에 꼬리를 뺀 고점을 볼게요. 여기 정도 돼요. 3,700원. 그쵸? 이거를 주봉에 거요. 3,700원을 주봉에 긋습니다. 이게 주봉에 그어놓고요. 자. 차트를 좀만 좀 작게 할게요. 여러분, 차트를 작게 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뭐, 3,700원이야. 어, 이 가격이 때가 제일 중요하네. 그러면 우리가 3,700원을 이렇게 그어놔. 이게 그어놓고 보면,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알아야 될게 있어. 뭐. 자, 이거 제가 잘안 알아야 되는데, 장대 양봉에 대해서 하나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여러분들 은 어떻게 하시면, 항상 절반을 긋어 절반을 긋고, 여기를 잘 지지라면, 그냥 끝까지 홀딩. 홀딩을 하고, 여기 리타라면, 손절하시는 거예 자, 봐요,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 흐름을 볼까요, 여러분? 자, 여기서부터도 보면, 우리가 주봉에서 볼까요? 자. 하나의 봉이죠. 잘 지지하잖아. 그럼 뭐야? 얘는 뭐야? 어디야? 딱여기는 3,700원만 지지하면 되잖아. 그럼 내가 추세를 길게 갖고 갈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봤죠? 봤잖아. 이렇게 추세를 보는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다? 얘는 저는 3,700원을 마지막 지지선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내가 오늘 고점에 샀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근데 오늘 제가 조금 느낌이 안 좋은 게 뭐냐면, 어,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좀 나, 요 지금 나타나는 현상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기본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여러분 오늘 고쯤에 사신분들 어쩔 수 없어 사신분들은 추가매수를 할 거야 분명히 하락을 할 거란 말이야 근데 저는 3,700원 부근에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제가 여기서 추가매수를 드리도록 할 거야 그리고 여기를 잘 지지라면 주가는 다시 신고가를 향해 나갈 수도 있단 말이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감성코퍼레이션 네. 감성 코퍼레이션 신규 진입 신규 진입을 원하시거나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 주시. 아니면 내가 추가 매수나 어떻게 대응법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 주시면 저 이소장 여러분들과 전 정말 소통하고 싶습니다. 편하게 연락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들으시고 지금부터 제 설명드린 거 여의도 정보지에 대한 설명 드릴 거예요. 어. 공, 여러분들, 주식 그렇죠. 잖아 공개되지 않은 뉴스에서 주가가 올라가서 나중에 공개돼서 올라가는 거잖아. 이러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 이외에 이 정보지가 중요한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 소장이 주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에 대한 설명까지 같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느 가격에 사야 될까요? 여러분. 주식은 어느 가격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게 가장 궁금하지. 그쵸? 과연 어디서 사서? 어서 팔아야 될까. 우리가 수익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자, 제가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어요. 자, 위에 번호 보이시죠? 오픈했습니다. 왜? 여러분들에게 수익 주기 위해서. 우리 종목명 문자로 보내 보내주시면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정가, 목표가, 손절가 이 부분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투자 포인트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자료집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여러분 이 안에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자, 우리가 투자 포인트라고 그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께? 투자 포인트. 투자 포인트. 그럼 투자 포인트 안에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많이 들어 있어요, 여러분들. 뭐냐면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알기 위해서 는 뭐다? 기본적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야 돼요. 그렇죠? 누가 뭐 여의도 찌라시, 뭐 이런 이런 거 많이 들어 보시잖아요. 여의도 정보지. 그렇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게 아니야, 우리는. 우리가 공개 정보로, 자, 잘안 보이죠? 자, 색깔을 좀 바꿔서. 자, 공개 정보로 주식을 샀다. 이거는 많이 못 가, 여러분들. 우리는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야 돼. 그래 여러분들 주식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러한 미공개 정보들을 이용해서 샀을 때, 저점에서 샀을 때, 이게 공개 정보가 되면서, 이때, 사람들이 막살거 아니야. 그럼 우린 이때, 팔면 되는 거지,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 포인트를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뭘, 뭘 알아야 돼? 주식을 하려면 또뭘 뭘 알아야 돼? 추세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래, 안 그래요? 추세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자, 우리가 첫 번째 중요한 거 정보. 두 번째 중요한 거 추세. 자, 차트에 모든 답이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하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종목들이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가겠지. 어디 갔어요? 이제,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가겠어. 이때 우리가 고민이 생겨. 어떤 고민이 생겨요? 홀딩을 해야 될지, 아니면 추세를 이렇게 봐야 될지, 고민이 생긴단 말이야. 그렇잖아요. 그렇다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거에 대해 눌림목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야. 눌림, 눌림 구간인지 아닌지, 얘가 상승을 할지 하락을 아닐지. 이런 걸 아셔야 된다는 거야. 그럼 뭐야? 제가 말씀드리는 이 투자 정보지가 뭐야? 여러분들한테는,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받았죠? 종합 선물 세트가 되는 거야. 종합 선물 세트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주식의 전망, 모든 걸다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고 뭐다? 이 자료 하나로, 모든 게 끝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정보, 이걸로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 주셔. 어렵지 않잖아. 여러분들. 자 번호 신청하신 분들은 다 자료 전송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100% 무료예요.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검증, 검증 또 검증하고 대응을 한게 좋아. 대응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받아 보시고. 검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어요. 100% 무료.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한번 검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뭐다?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주식시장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시장이 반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시장이 큰 반등을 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떠세요? 여러분의 계좌는 어떠신가요? 당연히 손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요즘 우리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죠. 유튜브에서도 얻을 수 있고, 그렇죠? 또 카카오톡도 얻을 수 있고, 텔레그램에서도 얻을 수가 있어요. 왜? 요즘은 정부의 홍수 시대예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가지고 제대로 된 판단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저 이걸 묻고 싶어요, 여러분께 되묻고 싶어요. 여러분들 제대로 된 판단을 하고 계시냐고 제가 말이 좀 억양이 세져도 이해해 주 이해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만큼 중요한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이 있으세요? 예? 여러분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 이런 매매 기준이 있으세요? 매매 기준. 없잖아, 여러분. 이런 경험 많죠. 내가 사면 어때? 나만 사면 주가는 내려가 그쵸? 나만 팔면 어떻게 될지 주가는 올라가. 이런 경험들 대부분 있으실 거야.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이 없어서 그래. 요 여러분들, 암만 우리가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게 이렇게 많다. 그쵸? 여기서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거지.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해서 돈을 벌려면 핵심은 매매 타이밍이에요. 매매 타이밍 무슨 말씀인지 알죠? 여러분들의 매매 타이밍을 만들어가야 돼. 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랑 같이 한번 따라 서겠습니다 주식은 추세만 알아도 쉬워진다. 주식은 추세만 알아도 쉬워진다. 이것만 아시면 돼. 정말이에요. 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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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깨우친 게 뭐냐면, 저도 그렇고, 자, 주식은 추세만 알아도 쉽다. 주식의 상, 추세에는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상승 추세가 있죠. 자, 추세에는 상승 추세가 있겠고, 또, 하락 추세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횡보가 있죠. 위와 아래를 이렇게 올라와주는 횡보가 있어. 그럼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은 어디야, 여러분들? 상승 추세잖아. 그렇지 않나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상승 추세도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맞아. 그런데, 우리가 상승 추세가 뭔지, 하락 추세가 뭔지, 횡보가 뭔지 모른다면, 이거 자체가 안 돼. 야, 여러분들, 상승 추세의 시작점을 우리가 찾아야 될거 아니야? 맞지 않나요? 상승 추세의 시작점이 어딘지 알아야지. 그런데, 얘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됐어. 예, 색깔을 좀 바꿀까요? 검정색으로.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됐단 말이야. 그럼 이 구간이 여러분들, 하락의 시작인지, 아니면 다시 눌리고 재채 상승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모르잖아. 여러분들이 이런 타이밍을 잡지 못하기 때문에 주식에서 수익을 못 보는 거야, 결국은. 수익을 볼 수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 알죠? 결국 뭐냐? 주식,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 여러분들, 상승을 하려면 돈이 들어와야 돼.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잖아. 그래도 재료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결국은 주식은 차트를 만들어야 돼요. 차트를 만들어서 추세를 만들어 가야 여러분들 어, 시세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때 우리는 뭐다 추세의시발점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추세가 시작되는 점을 찾아야 돼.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항상 그러죠. 시장에서 무슨 테마만 해라 주도주 테마 주도주 테마만 매매하라 그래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여러분들의 매매가 키워지려면 돈이 들어오는 구간을 알고 추세 매매를 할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계속 그러잖아요. 이 추세 매매에 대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이 중요하다 그랬잖아. 주도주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랬잖아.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한 카카오톡 방인데요. 여기서 제가 무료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뭘 드렸어요? AI 셀바스 AI를 드렸어요, 여러분들. AI 주도 주도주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아시 잖아 그러면서 제가 어떻게 드렸어요? 추천을 이렇게 드렸잖아. 세력 매진 무료 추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를 이렇게 드렸어요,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손절가를 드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께? 제가 이거 했잖아요. AI 주도주가 될 거다. AI를 AI 종목 중 얘가 주도주가 될 거라 고 그랬어요, 여러분들께. 그래서 제가 1만원 이하에서 매수가를 드렸고, 현재 주가가 어때? 3만원이야. 현재 주가가 얼마? 3만원이야. 그렇죠 그러면 이런 것들은 뭐냐? 비중을 실면 돼. 비중을 실어서 수익을 크게 내야 되는 거지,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뭐다? 제가 중요한 게 뭐야? 대시세 초입에 무조건 잡아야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수익을 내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이, 이, 이거 정말 수익 크게 났잖아, 여러분들. 기억나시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정말 서로 박수 쳤던 것도 기억이 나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게 제가 운영하는 지금 카카오톡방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급등들을 드려요. 장전에 올라갈 수 있는 거. 장전에. 장전에 드려. 장전에 당일날 상승할 수 있는 종목도 드려요. 이후에 상승을 하게 되잖아? 그럼 제가 대응할 수 있도록 또 문자까지 안내해 드립니다. 그리고, 그리고 한번 보세요. 제가 여태까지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린 게 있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인증을좀해 주셨어, 여러분들. 뭐 금양도 있고 제노코도 있고 그렇죠. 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저는 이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수익은 언제 얼마든지 낼 수가 있어요. 수익은 얼마든지 얼마든지 낼 수가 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 수익은 얼마든지 낼수 있지만 뭐라 그랬어? 우리는 뭐다? 돈이 들어가는 종목을 찾아야 된다는 거야. 주도주를 매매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도주, 매매. 무슨, 말씀, 무슨 말씀인지 알잖아요. 예? 하루에 10, 10% 20, 10, 10에서 20%. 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수익 종목 50% 이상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왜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주도주 수급 매매만 하기 때문에. 주도주 매매. 저는 주도주 매매만 합니다. 주도주 매매. 시장에서 테마가 나오더라도 우리가 주도주 테마를 찾아야 돼. 만약에 얘가 상승을 하더라도 꺾였더라도 이런 것들은 충분히 늘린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 왜냐면 하 돈이 들어온 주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상승하라는 종목도 드리지만 올라가다 조정된 종목 이런 종목들이 더 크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위주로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잘 드리고 있어요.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장 전에 저한테 이렇게 문자들이 많이 와요. 많은 분들이 문자를 드리서 왜 수익을 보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보고 싶지 않으세요? 당일 세력 수급 포착된 종목들 여러분들 받아 보세요. 자 영상에 있는 배너 보이시죠? 영상에 있는 배너로 4번 남겨주시면 돼요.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장 전에 종목들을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지수가 상승하든 하락하든 상관없어. 왜? 우리 주도 테마를 매매하기 때문에. 강한 종목, 강한 종목을 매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우리가 단타 종목이 향해서 당일도 10에서 20%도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왜? 주도 테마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익을 봐야 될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수익을 봐야지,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장전에 8시 반에서 45분 사이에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몇 개? 3개에서 5개 정도를 드려요. 5개 정도. 언제? 장전에 8시 반에서 45분 사이에 여러분께 종목을 드리도록 하니까 이러한 종목들 다 무슨, 무슨 종목? 주도, 주도 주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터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쭉 보고 있다가 장전 효과에서 시그널이 발생한 종목들 위주로 보내드리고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꼭 참여들 하셔요 제가 참 고마운 게 뭐냐면요 어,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또 이렇게 수익인증을 해 주셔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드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또 수익인증을 해 주셔 그럼 제가 또 이게 보람이 생겨요 여러분들 보세요 뭐코컴뭐 뭐, 뭐, 에머리지 뭐 올인 pts 이런 종목들 이렇게 수익인증을 해 주셔서 굉장히 어, 제가 어, 뭐죠 고마움을 느끼곤 하는데 뭐 이건 중요한 거 아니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다 시장 주도주라는 거야. 시, 뭐 다, 다시 한번 시장 주도주 전부 다뭐 시장 주도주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주도주를 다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손실 날 일이 없어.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히 여러분들이 따라오시기는 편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뭐 저랑 하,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막 망설이고 계신 분들도 전혀 걱정하지 마셔. 왜 그러냐면. 자, 제가 손절과를 좀 짧게 드려. 요 왜냐면, 하 여러분들 그런 경우는 많으시잖아. 단타로 들어갔다가 여러분들 수익 종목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 그렇기 때문에 투자 포인트 자 설명을 서 손절이 짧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바로 순환패드 빨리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저희가 당일 수급를 드리긴 하는데, 이런 것들이 당일날 이렇게 터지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가 자세히 봐요 수급을 보다가 이게 2, 3일 있다 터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 때문에 그럴 경우는 보다 어떻게 해드리냐면 제가 홀딩 홀딩 전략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수익으로 가는 거지. 이런 수급이 좀 늦게 터진 경우는 수익으로 가서 굉장히 오리 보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으로 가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이게 수익 수익들이 나잖아 이런 걸 말씀드리는데 이게 여러분들 절대 큰 금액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야. 소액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충분히 여러 뭐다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어. 아 내가 돈이 없어서 주식을 못 하게 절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소액만 있어도 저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어요. 왜냐면10% 이상 먹는 거 어렵지 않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아시는 분 회원분들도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우리는 목표를 세워야 될거 아니야? 현재 100만 원, 200만 원이 작아 보일 수 있어. 하지만 우리가 복리라는 거 알잖아. 주식은 뭐다? 복리 효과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제가 보기엔 1년 정도면 충분히 1억까지도 가능한 자리야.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소액만 갖고 있다고 포기하지 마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릴 건 뭐냐면 다 이분들이 소액으로 매매하신 분들이야. 응? 증거금들도 다 나와 있잖아, 여러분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수익 종목들도 드릴 거란 말이야. 수익 종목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평균 수익기대율을 60% 20에서 60% 잡고 진입을 해요. 그럼 이것도 막 기간도 이거를 막 1년 잡고 그러면 안 되잖아. 빨리면 1주, 2주 내에 이렇게 기대수익률을 잡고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종목을 매수하는 조건은 뭐다? 여러분들 수급주인가, 수급주인가, 돈이 들어온 종목인가? 두 번째는 시장 주도주의인가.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재료 모멘텀이 있는가. 그쵸? 이렇게 보고 제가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마셔. 그쵸? 그러니까 편하게, 어, 따라오시면 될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급하게 하는 거 전혀 반갑지 않아요. 저는 충분히 천천히 실시간으로도 직장인들도 대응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빠른 매매 안 돼, 절대. 빠른 매매하면 안 돼요. 올라가는 거 보고 빨리 사라고 그러고 올라갔다 그러고 매매 매도하라 고 그러면 그게 말이 되냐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실 직장인들조차 실시간 대응 가능하도록 하도록 제가 어 안전하게 수익을 얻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정을 해 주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계속 계속 드리는 게 뭐예요? 주도주 항상 주도주 이런 주식들만 여러분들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다 누적 수익률이에요. 우리가 결국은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우리가 짧게 짧게 이렇게 매매하더라도 그렇 당연히 이렇게 짧게 짧게 매매하더라도 누적 수익률이 중요한 거지. 누적 수익률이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잖아. 결국은 뭐다? 누적 수익률이 쭉 올라가야 돼. 자, 이러, 이러이 정도 금액면 직장인들 한달 금액 아니요한달 월급 금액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위험하게 매매하지 말아요. 충분히 여러분들 위험하게 매매 안 해도 충분히 이러한 수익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결국은 우리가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우리가 전전긍긍하면 안 돼. 뭐라고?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전전긍긍하지 마세요. 이거는 정리해야 돼. 이거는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면, 결국 뭐냐면, 잠깐, 얘네들도 상승 구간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렇죠 여기서 정리를 해야지. 빨리 정리를 하고, 여러분들, 빨리 현금을 마련, 현금을 이제 마련해서, 빨리 주도주, 단타 매매하시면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렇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2023년은 그래도 시장이 좀 살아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 역시도 그렇고, 2020년부터 년약 2년, 2년기, 2년 동안 어땠어요, 약 2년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시장이 너무 힘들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저도 기억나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더욱더 함께 하고 싶어요. 이제, 이제는 불장이 오면, 상승장이 오면 여러분들 수익을 봐야 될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 2023년은 정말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싶어요. 자, 보시면 영상에 제 연락처를 오픈해 드렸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배너대로 하시면 돼. 4번을 남겨주셔요. 그리고 저, 저 전문가 이소장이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제 운영하는 톡방이나 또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료는 없어요. 그냥 100% 무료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제 종목을 드릴 거잖아요. 제가 종목을 드리거나 카카오톡방을 초대해 드리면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매매하지 마시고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먼저 확인을 하죠 수익이 나는지 검증 검증 검증을 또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수익이 난다고 판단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때 매수를 하셔도 늦지 않고 수익을 그때 챙겨 가셔도 늦지 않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4번 또는 이소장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확인을 하고 초대를 해 드리도록 할 거야 그리고 어 제가 전화도 한 번씩 드릴 거야. 그렇죠 제가 뭐, 1000%, 2000%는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잃지 않는 매매 해드릴 수 있어. 100%, 200%? 잔신 있어요. 대신 잃지 않는 매매가 중요하죠. 어떤 매매가 중요하다? 잃지 않는 매매. 잃지 않는 매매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도주만 우리가 한번 매매해보는 습관을 길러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냐, 결국은 뭐냐. 꾸준한 수익률로 여러분께 수익을 낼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는 거야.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저랑 하면 정말로 됩니다. 그리고 영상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 아, 구독, 좋아요는 뭐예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충분한 채널 성장도 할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으니까 좋아요, 구독 함께 해주시고요. 한번 저와 함께 여러분들 한번 뭐라 그러죠? 한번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고 여러분들 정말 계좌 자체가 빨갛게 되는 그리고 복리의 마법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좀긴 시간이었는데, 들어 영상 끝까지 시청하느라고 많이 고생하셨고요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